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유일입니다. 정유일인데 계묘년을 만났죠. 계묘년을 만났는데 계수는 이제 편관되죠. 편관. 편관은 두려운 존재, 칠살이라고 하고 뭔가 좀 불편하죠. 불편한 존재가 되고 내가 신약하다면 더욱더 편관은 내게 불편한 존재가 됩니다. 근데 편관이 큰 힘은 없죠. 큰 힘이 있을 때, 편관이 큰 힘이 있을 때 내게 아주 불편한 존재가 되는데 편관이 큰 힘은 없습니다. 정의로만 보면 유 편재에 앉아 있는데 정화가 편재에 앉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충이 되고 여기도 이렇게 충이 되죠. 묘유충이 되고 이런 걸 천간지충이라고 하는데 천간도 충하고 지지도 충하고 위아래로 충하는데 이런 구조가 되면 굉장히 힘들다, 좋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변화가 아주 변화무쌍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변화무쌍하다, 변화가 많다. 계묘년에 그래서 정유일주들은 변화가 좀 많겠지요. 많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 편인이죠. 편인 편관이 와서 간을 충하고 지지를 충하기 때문에 일간 정유를 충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변화 변동이 많습니다. 이렇게 묘유충이 되면 지장간에, 장간에, 유장간에 갑과 을이 있고 유장간에 경과 신이 있는데 이 묘유충이 되면 갑목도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충 맞으면 튀어나옵니다. 갑목, 을목도 튀어나와서 목생화해주는 작용을 하죠. 튀어나오면 수생목, 목생화해서 이런 작용도 하지만 또 당연히 경신금도 튀어나오죠. 튀어나와서 또 금생수 해주기도 하고 또 이 목을 갑목과 을목을 경신금이 극하기도 하죠. 이렇게 합하기도 하고 극하기도 하고 이런 굉장히 복잡한 일들이 벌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돈과 문서겠죠. 문서와 돈, 문서와 돈이기 때문에 어떤 투자를 하는 목적, 사업이라든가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한다면 굉장히 복잡하고 힘든 한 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럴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봐야겠죠.
순수하게 갑목과 을목이 나와서 목생화만 해주면 좋은데, 이렇게 되면 통관이 되죠. 통관이 되죠. 목이 여기 있으면 통관이 돼서 좋은데, 그렇지 않고 않다면 좀 힘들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런 구조가 됐는데, 묘유충이 일어나면 갑을도 튀어나오고 유중에 경신금도 올라옵니다. 충동받아서 올라오게 되는 거죠. 충동받아서 올라오게 되면 이 작용들이 여기 뭐가 있냐에 따라서 시간과 일간에 뭐가, 연간에 뭐가 있냐에 따라서 아주 복잡하게 이루어집니다. 이 충한다는 건 우리가 충동 그러죠. 충동 구매 이런 얘기를 하죠. 이렇게 충동하면 어딘가에 투자하고 싶은, 편의는 문서인데 주식도 되고 요즘 코인도 많이 하시죠. 뭔가에 투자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죠. 돈이, 이건 정유니까 돈이면서 또 본인이죠. 예. 일간은 본인의 정신이고, 지지 유금은 나의 육체죠. 육체. 정신과 육신, 정신과 육체 이렇게 되고, 한 몸이면서 상체와 하체로 나눌 수도 있고, 또 정신과 건강을 볼 땐 상체 하체 나누는 거죠. 그리고 정신과 육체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행동이 빨라지겠죠. 충동 구매를 하겠죠. 그래서 정유일주들은 올해 충동 구매를 하시면 이 충 받아서 튀어나온 이 경금, 신금에 의해서 갑을이 다칠 수도 있다. 물론 시간에 뭐가 있냐, 연간에 뭐가 있냐, 어떤 글자가 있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쨌든 올해는 충동 구매하고 충동으로 뭔가를 투자하는, 문서를 잡고자 하는 그런 운이 강하니, 그런 운이 강함으로 조심하셔야 한다. 잘 살피셔야 한다. 충동 구매하거나 충동 투자하시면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죠. 여기 보면 재성이니까 남자 같으면 당연히 부인이죠. 부인이 되니까 편이라는 건 또 문서죠. 문서라는 건 이혼 문서 되죠. 이혼 문서. 이혼할 때도 우리가 문서 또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충동적으로 이혼하겠다. 이렇게 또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충동적으로 이혼하겠다. 충동적인 문서니까 이렇게 하시면 좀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심사숙고 하셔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사유축이 되면 사유축이죠. 사유축에 묘가 되면 이제 수옥살이죠. 수옥이라고 그러죠. 감옥에 갇힌다 이런 얘기고, 이걸 제살이라고도 표현하죠. 수옥살, 제살, 감옥에 갇힌다. 또 뭐 아프다는 거죠. 예, 질병에 의해서 장병으로 병원에 입원한다 되고, 또 감옥에 갇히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감옥에 갈 수도 있겠죠.
그런 수옥살, 제살 같은 얘기입니다. 수옥살, 제살 같은 얘기인데 이런 이제 뜻이 있다는 거죠. 장병으로 고생하거나 수술하거나 장병으로 고생하거나 또 오래 감옥에 가는 그런 운인데, 그런 사유축의 묘가 수옥제살인데, 수옥제살이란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계묘가 와서, 그런 묘가 와서 일지를 충하는 거죠. 일지가 편재이기 때문에 돈과 문서로 인해서 감옥 갈 수도 있습니다. 감옥 갈 수도 있다. 또 이렇게 충하면 충동이 일어나죠. 충동 구매라고 하잖아요. 충동적으로 뭔가를 구매하고 실행하는 거죠. 문서를 계약하고 그래서 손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럼 관재가 끼는 거죠. 감옥 간다는 건 꼭 감옥이 아니더라도 그런 일로 인해서 내가 형사 재판을 받거나 민사 소송에 걸리거나 이런 일도 다 이 수옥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므로 편관이 힘이 없어서 계묘 이렇게 가죠. 이렇게 생으로 가기 때문에 그건 잘 안 일어납니다. 예, 생이 먼저이기 때문에 계가 묘를 생활을 하고 극하는 힘이 약해서 그건 잘 일어나질 않습니다. 여기서 보면 묘가 더 힘이 강하죠. 계보다. 수생목하니까. 그래서 수옥작용이 더 크겠다. 이 묘유충의 충동작용이 더 크겠다고 보는 거죠. 이 수극화의 작용보다는 이 작용이 더 큰 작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 충동적으로 문서라 투자, 문서 계약, 사인하지 마시고 도장 찍지 마시고 보증 서지 마시고, 또 충동적으로 그렇게 되면 내가 형사건에 민사건에 소송에 휘말리는 이런 일도 있을 수 있다. 또 충동적으로 남자분 같으면 정유일주가 편재잖아요. 부인 자리고 이게 부인 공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묘유충하니까 문서니까 이혼 문서 되죠. 충동적으로 이혼 문서에 사인을 한다. 도장 찍는다. 이렇게도 되는 거죠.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 충동적으로 하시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정유일주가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정유일주 이렇게 있죠. 네. 계묘가 이렇게 왔어요. 물론 이렇게 생으로 가기 때문에, 수생목 가기 때문에 묘가 힘이 세지죠. 묘가 힘이 세지고 계수는 편관이긴 해도 힘이 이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정유도 힘이 없죠. 정도 힘이 없죠. 유위에 앉았기 때문에 큰 힘이 없기 때문에 와서 당연히 작용을 하죠. 그럼 계해 언제 하죠? 계월에 하겠죠. 계월에.
계해월이 있죠. 이럴 땐 작용이 커지겠죠. 그 다음에 이 계수가 힘을 얻는, 계수가 언제 힘을 얻죠? 경신월이나 이럴 때 힘을 얻죠. 계수가. 예, 신중에 임수가 장생하니까 이때 힘을 얻잖아요. 이럴 땐 이 작용이 좀 강해지겠죠. 예. 그리고 이제 자월도 그렇겠죠. 갑자월이긴 하지만, 예, 갑자월이지만 자월에도 힘이 세지죠. 예, 힘을 얻는 거죠. 등록한다 이런 얘기도 하죠. 등록한다. 힘을 얻는 거죠. 힘을 얻어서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예, 이 정화를 극할 수도 있는 거죠. 갑자 같으면, 예를 들어서 갑자 같으면 자묘형을 하죠. 자묘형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하던 기운이 이렇게도 가는 겁니다. 예, 힘을 얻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럴 땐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런 구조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수극화하는 거죠. 편관이 수극화하기 때문에 나도 유금에 앉아서 힘이 없습니다. 이럴 땐 여기 월지에 뭐 갑목이나 이렇게 을목이 있으면 수생목, 목생화로 통관이 되죠. 이런 걸 이제 통관용신이라고 표현하죠. 통관용신, 통관된다. 이렇게 되면 뭔가 인생이 잘 풀리죠. 유통이 잘 되는 겁니다. 올 한 해, 수생목, 목생화로 가네. 내가 신약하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신약하다는 전제하에, 정화가 신약하다는 전제하에 수생목, 목생화로 가니까 내가 강해지죠. 예. 편관이 그럼, 편관이 나를 돕는 거죠. 편관이 인성을 돕고 인성이 나를 돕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편관이니까 직장에서 승진할 수도 있는 거죠. 문서고 직장이죠. 또 편관이라는 건 국가나 권력기관이죠. 권력에서 문서를 잡는다. 이런 정도 되는 거죠. 이런 걸 이제 관인상생한다, 뭐 이렇게 표현하죠. 관인상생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면 좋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렇게 좋은데, 좋은 구조인데, 수생목, 목생이가 당연히 좋은 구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게 자월이냐, 뭐 축월이냐 따라 또 달라지겠죠. 자축월에 갑을 같으면, 갑목이나 을목 같으면 좀 힘이 없겠죠. 수생목, 또 이럴 땐 힘보다도 습목이라고 봐야겠죠. 습목. 그러니까 습을 먹었기 때문에 이미 습을 먹고 있는데 계수가 와서 나를 생해주면 습목이 정화를 생하기는 뭐 이렇게 좀 어렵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여기가 습하지 않으면, 월지가 습하지 않을 땐 생이 100% 된다면, 월지가 습하면 수생목, 목생화의 작용이 100% 되지 않는다, 원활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어쨌든 그래도 됩니다. 수생목, 목생화는 잘 되지만 여기가 너무 추우면, 사주 자체가 춥고 음습하면 이 습목이기 때문에 불을 꺼버리는 목타화식의 어떤 그런 구조가 되지. 관인상생, 살인상생이라고 하죠. 편관이니까 살인상생의 구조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월지에 뭐가 있냐가 중요합니다. 정유일주가 있는데 계묘년을 이렇게 왔어요. 계묘년을 왔는데 만약에 여기 이렇게 뭐 자월에 정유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팀이 있잖아요. 힘이 있기 때문에 극하는 힘이 더 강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계묘년인데 자월에 정유일주인데 계묘년이면 자월에 계수니까 이게 눈이죠, 눈. 예, 눈이면서 겨울비가 되는 거죠. 이 겨울비가 되기 때문에 이 겨울비 편관이 계수가 힘이 세진다는 거죠. 여기가 5월 같으면 여름비이기 때문에 그렇게 힘이 이렇게 춥진 않다. 힘이 없다기보다 춥진 않다고 보는 거죠. 근데 해자축에 겨울에 비는 눈도 되죠. 눈, 또 찬 서리. 만약 여기가 축시다 그러면 자월 축시에 찬 서리가 되는 겁니다. 계묘년이지만 이렇게 대운이나 세운에서 오는 이 간에 있는 대운간과 천간과 세운 천간에 있는 글자를 월지로 대비해서 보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계묘년은 자월 축시의 정유일주에게 계묘년은 이 계수는 찬 겨울 축시에 눈보라 또 겨울비가 되기 때문에 아주 강하죠. 매섭죠. 그 나를 꺼버리게 되면 내가 아주 힘들다는 겁니다. 이렇게 생을 하지만 이 뿌리를 놓고 힘이 있으면 이렇게 극하는 작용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럴 때 이제 무토가 하나 있으면 좋죠. 무토가 목이 합으로 잡아주면 이 합화의 작용도 있죠. 목이 합으로 잡아주면 이럴 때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끄지 못하죠. 끄지 못하고 잡아주기 때문에 이럴 때 무토가 아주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무토가 여기 있어도 마찬가지죠. 여기 있어도 끌려고 하는데 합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물론 이제 여기 있으면 가장 좋겠죠. 바로 앞에서 잡아주는 게 좋고 뒤에 잡아주는 건 1순위, 2순위겠습니다만 이렇게 하더라도 계수가 극하는 걸 무가 잡아줘서 또 정화가 이러면 신약하죠. 자월 축시의 정화니까 유금을 깔았고 자월 축시의 정유일주니 신약하잖아요. 이렇게 되는데 무게 잡아서 합화로 가주니까 기운이 가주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적군이 아군으로 변했죠. 적군이 아군으로 변했기 때문에 이러면 굉장히 좋은 사주가 됩니다. 이런 구조가 되면 또 좋습니다.
사주의 핵심은 구조를 파악하는 겁니다. 사주가 어떤 구조인가. 구조 파악이 끝나면 천간으로 어떤 글자가 오면 좋은가, 또 천간으로 어떤 글자가 오면 나쁜가, 지지로 어떤 글자가 오면 좋은가, 지지로 어떤 글자가 오면 좋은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사주가 있다면 지금 이 사주가 축이니까 기축, 가정을 해봅시다. 있다고 칩시다. 정유가 되고 무자라고 치고 계묘년에 태어난 이런 사주가 있다고 칩시다. 자, 이런 사주가 있다고 치면 지금 자월 축시의 정화니까 힘이 하나도 없죠. 의지할 거라고 묘인데 자묘 형을 맞았고 자월의 목이고 물이 생을 하니까 이 뭐 부목이라고 뭐 썩었다는 표현은 좀 그런가요? 이게 습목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습목이 돼버렸죠. 습목이 돼버렸기 때문에, 습목이 됐기 때문에 생할 만한 힘이 없는 거죠. 이런 사주가 있다고 이제 한번 보는 겁니다. 축 맞았죠. 축 맞았고 형 맞았죠. 이렇게 깨져버렸죠. 두 번에 한 번 깨지고 자명으로 깨지고 묘유충으로 두 번 깨져버렸죠. 여기서 너무 멀죠. 연간은 멀죠. 그래서 이 생을 이 목생화가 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또 여기서 생을 받죠. 또 자월의 묘목이죠. 자월의 묘목이죠. 이렇게 되면 과한 생을 받아서 습목이 돼서 나무 자체가 썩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생을 받을 수가 없죠. 이런데 계수가 이게 꺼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나쁜 이 역할을 하고 안 좋은데 이렇게 잡아주죠. 이 정화하고 무토는 굉장히 좋은 관계입니다. 이 시작한 정화에게 무토는 보호자 역할이 됩니다. 보호하는 역할이 됩니다. 보호막이 되고, 그런데 이 계수를 이 자월에 이 뿌리를 얻었죠. 얻어서 굉장히 강한 이 편관인데 편관이 나를 극하려고 하는데 무토가 잡아주죠. 이렇게 해서 무게 화파의 기운도 만들어주죠. 이러면 이 무토가 용신입니다. 예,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적군을 아군으로 만들어줬죠. 이런데 천간으로 이러면 그 사주를 이제 통변함에 있어서 보면 뭐 이 사주는 화하고 목이 오면 좋다, 뭐 금하고 수가 오면 좋다, 이런 얘기를 하죠. 뭐 화토가 오면 좋고 금수가 오면 나쁘고, 목화가 좋으며 뭐 수금이 오면 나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렇게 표현하면 정확도가 좀 떨어집니다. 이렇게 보면 무슨 얘기인가 하면 천간으로는 뭐가 와야 좋고 천간으로는 뭐가 오면 나쁘고, 지지로는 뭐가 와야 좋고 지지로는 뭐가 오면 나쁘다, 이렇게 표현을 정확히 해야지, 그냥 그 한 몸처럼 목화 좋고 목화 반대되는 수금 나쁘고 이렇게 하면 통변이 좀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이럴 때 천간으로 갑목이 오면 목생화 작용도 있겠지만, 여기서 이렇게 이 갑목이 이 용신 이 무토를 목국토하는 작용도 있죠. 만약에 갑인대운이 이렇게 와서 힘이 있다고 치면, 힘이 있는 대운이 오면 이렇게 와서 생도 물론 당연히 하겠지만, 생도 하겠지만 이 극하는 작용도 있죠. 이럴 땐 나쁜 겁니다. 당연히 신약하니까 목생화해서 좋을 것 같지만 좋은 작용만 있는 건 아니죠. 이 대운에 갑인대운이 왔다 치면, 네. 일단은 갑목을 극하는 작용이 크기 때문에, 그럼 수극화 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좋지 않다는 거죠. 목생화 할 것 같지만 꼭 목생화가 완전히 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대운에는 70%는 나쁜 작용이고 한 30%는 좋은 작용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무조건 신약하니까 목이 오면 좋다. 아, 목생화, 아, 좋은 대운이다. 뭐 그러면 천간으로도 갑목도 좋고, 뭐 지지로도, 아, 천간은 목도 좋고 지지로도 목이 좋다. 꼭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